제가 삼 개월 만에 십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을 하고 삼 년째 요요 없이 유지를 하고 있다 보니까 다이어트 비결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많은 분들이 살을 빼려면 엄청난 노력과 특별한 방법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아닙니다. 살이 빠지는 데는 딱 한 가지 규칙밖에 없어요. 이걸 모르고 계속 굶고 무리하면 식욕이 터지고 결국에 요요가 오고 우울해지고 악순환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출산 후에 십 킬로그램을 감량할 수 있었던 그 단 하나의 규칙과 실천 팁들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그 전에 왜 우리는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도 살이 제대로 안 빠지고 오히려 더 찌기 쉬운 몸이 되었을지를 먼저 따져봐야 합니다. 저 역시도 다이어트에 한번 실패를 하고 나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었는데, 다이어트를 처음 했을 때는 남들이 하는 걸 따라서 했었어요. 하루에 칼로리를 극도로 제한을 하고 운동 막 한두 시간 꼬박꼬박 했죠. 살이 좀 빠지긴 했어요, 당연히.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어요. 단기간에 무리를 해서 급격히 빼니까 머리카락 빠지고 손발이 막 얼음장처럼 차갑고 그리고 맨날 맨날 피곤하더라고요. 대사가 망가진 상태에서 억지로 다이어트를 했기 때문에 얻은 부작용이었어요. 다이어트를 중단하자마자 요요가 와서 살이 당연히 다시 붙었고요. 그 다음에는 똑같은 양을 먹어도 훨씬 더 쉽게 살이 찌는 체질로 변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칼로리를 극도로 줄이는 방식은요, 우리 몸의 기초 대사량을 뚝 떨어뜨린다는 거예요. 기초 대사량이란 숨만 쉬어도 우리 몸이 알아서 소비하는 에너지를 말하는 건데, 이게 떨어진다는 건 뭐예요? 몸이 에너지 소모를 줄이고 지방을 저장하려는 절약 모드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살을 빼려면 얼마나 먹느냐 보다 몸이 어떤 상태로 에너지를 쓰고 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데요. 보통은 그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쯤 되면 그래서 도대체 그 단 한 가지 규칙이 뭔데 하실 텐데요. 바로 체질을 바꿔라입니다. 그럼 왜 체질을 바꿔야만 살이 빠질 수 있는지 그 원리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 원리를 이해하는 순간 어, 내가 그동안 노력을 해도 안 빠졌는지 그 이유가 명확해질 겁니다. 첫 번째 원리는 우리 몸은 에너지를 사용하는데 순서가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우리 몸이 제일 먼저 쓰는 에너지는 혈당이에요. 당. 우리가 탄수화물이나 달달한 음식을 먹으면 소화가 돼서 포도당으로 바뀌죠. 이 포도당이 혈액을 타고 다니면서 에너지가 필요한 곳으로 이제 공급이 되죠. 그런데 식사와 식사 사이에 공복이 길어지면은요, 혈액에서 바로 공급할 에너지가 부족하잖아요. 그럴 때 바로바로 꺼내 쓰기 쉽도록 간과 근육에 저장해둔 것이 우리 몸이 두 번째로 사용하는 에너지 글리코겐이에요. 간에 있는 글리코겐은요, 우리가 공복일 때 혈당이 떨어져도 뇌가 멈추지 않도록 포도당을 만들어서 혈액 속으로 끊임없이 공급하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근육에 저장된 글리코겐은 우리 몸이 순간적으로 힘을 낼 때 근육 자체의 에너지로 빠르게 사용을 하는 거죠. 이처럼 글리코겐은 즉각적인 에너지 공급이 필요한 곳에서 대기하는 비상연료인 겁니다. 문제는 이 글리코겐 저장 창고의 크기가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간과 근육을 다 합쳐도 보통 성인 기준으로 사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 정도밖에 저장을 못해요. 그렇다면 이 글리코겐 창고마저 꽉 차서 넘쳐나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 우리 몸이 세 번째로 쓰는 에너지인 체지방으로 저장을 하는 거예요.
체지방이 저장되는 곳은요, 바로 지방세포인데 이게 바로 우리가 빼고 싶어하는 뱃살, 옆구리살, 허벅지살이 되는 거죠. 그런데 체지방은 글리코겐처럼 쉽게 꺼내 쓰지 못하도록 설계가 돼 있어요. 글리코겐을 먼저 다 써서 에너지가 고갈되었을 때에만 체지방을 분해하기 시작을 하는데, 결국 글리코겐 창고가 가득 차 있는 동안에는 우리 몸은 절대로 체지방 자체는 건드리지 않아요. 우리가 원하는 지방을 태우는 체질이 되려면 먼저 이 글리코겐 창고를 다 털어내야 돼요. 자, 이제 우리 몸이 에너지를 어떤 순서로 저장하고 꺼내 쓰는지 이해가 되셨죠? 이번에는 살이 안 빠지는 몸이 된 두 번째 원리, 체지방 축적이 활발해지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핵심은 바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입니다. 우리가 밥, 빵, 과자처럼 탄수화물이나 단 음식을 많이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잖아요. 그럼 췌장이 어? 혈당 올라갔네 하고 바로 인슐린을 내보내게 돼요. 인슐린은 원래 혈액 속의 혈당을 세포 안으로 실어 나르면서 세포가 당을 에너지로 쓸 수 있게끔 도와주는 신호 전달 체계인데, 문제는 우리가 이 인슐린을 너무 자주 너무 많이 만들어낼 때 생깁니다. 하루 종일 단 음식들을 막 먹게 되면 혈당이 계속 오르게 되고요. 그때마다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가 되죠. 이렇게 되면은 세포들은요, 이 반복되는 인슐린 신호에 지쳐버려요. 그리고 둔감해집니다. 세포가 인슐린의 신호에 제대로 반응을 하지 못하면서 혈당을 에너지로 쓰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거예요. 이 상태가 반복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은 높은데 세포는 에너지를 잘 못 쓰니까 남은 에너지를 처리하기 위해서 지방세포에 차곡차곡 쌓아둡니다. 그리고 인슐린은 계속 분비가 돼요. 결국 인슐린은 에너지 전달 호르몬이지만 과도하게 분비될 경우에는 지방을 저장하게 만드는 역할이 더 커지게 되는 거예요. 그 결과 우리 몸은 점점 체지방이 어떻게 돼요? 쌓이겠죠. 배가 나오고 허벅지랑 팔뚝이 굵어져 버립니다. 이 상태에서는 아무리 운동을 하고 칼로리를 줄여도 체지방이 빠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야말로 비만의 근본적 원인 중에 하나라고 말할 수 있는데, 단순히 많이 먹어서 찌는 게 아니라 인슐린이 필요 이상으로 과도하게 분비돼서 생긴 대사 고장이 살을 찌게 만든다는 거죠. 자, 이 두 가지 원리를 알고 나니까 우리 몸을 지방 연소 체질로 전환하기 위해서 뭘 해야 하는지 아주 명확하지 않나요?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는 우리 몸이 글리코겐 창고를 다 비우고 체지방을 꺼내 쓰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서 지방 저장을 멈추게 해야 돼요. 다이어트는요, 단순히 칼로리만 확 줄여서 되는 게 아니라 혈당과 인슐린 그리고 글리코겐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거예요. 이제부터 제가 어떻게 이 두 가지 숙제를 해결해서 지방을 태우는 체질을 만들었는지 그 구체적인 실천 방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식사 순서를 바꾸는 거예요. 이걸 거꾸로 식사법이라고 부르는데, 조금 전에 혈당이 확 오르는 혈당 스파이크가 오면 인슐린이 나오고 지방을 저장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말인즉 혈당 스파이크만 막을 수 있다면 지방으로 저장되는 걸 좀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혈당을 가장 빨리 가장 높게 올리는 거는요, 밥, 빵, 면, 떡, 그리고 달달한 설탕, 이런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이런 음식들은요, 소화 흡수가 너무 빨라서요, 포도당으로 빨리 전환되기 때문인데 여기 힌트가 있어요. 식사 순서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소화 흡수가 천천히 이루어지고요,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는 거를 막을 수가 있어요. 실제로 한 의과대학 연구에 의하면은 똑같은 음식을 먹을 때 순서만 바꿔도 혈당 상승폭이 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줄어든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우리의 소화기관이 탄수화물은 빨리 소화시키고 식이섬유나 단백질을 소화시키는데 오래 걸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식사 순서를 바꾸면 먼저 먹은 식이섬유나 단백질을 소화하느라 뒤에 들어오는 탄수화물은 소화 흡수가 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호르몬의 비밀이 숨어 있는데, 식이섬유와 단백질, 지방이 먼저 장에 도착하면은 지엘피 원이라는 포만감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이 지엘피 원은 최근에 엄청나게 유행했던 위고비 아시죠? 위고비의 주 성분이기도 한데요. 이 호르몬은 음식이 천천히 내려가게 하고 동시에 뇌에는 아, 배부르다, 그만 먹어라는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즉 혈당 안정뿐만이 아니라 포만감까지 높여주어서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게 되는 거죠. 거꾸로 식사법이 효과가 있는지 직접 실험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연속 혈당 측정기 아세요? 여기다 이렇게 달고 혈당 측정하는 게 있어요. 빵, 소고기, 샐러드 순서대로 먹고 다음번에는요, 샐러드, 소고기, 빵 순서대로 먹었거든요. 그런데 같은 음식을 같은 양으로 먹고 순서만 바꿨는데도 정말 식후 혈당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탄수화물을 먹기 전에 무조건 식이섬유와 단백질을 먼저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식전에 샐러드를 먹어주면 좋은데 우리가 자주 먹는 한식은 샐러드가 따로 없잖아요. 그래서 뭘 먹으면 되냐면 콩나물 무침이나 시금치나물 뭐 이런 것처럼 식이섬유로 된 반찬을 제일 먼저 먹고 그리고 나서 식사를 시작을 했는데 그것만으로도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데 도움이 엄청 되더라고요. 두 번째는 세컨 밀 효과를 이용한 아침 식사 전략이에요. 조금 생소하게 들리실 텐데요. 세컨 밀 효과는요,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 첫 끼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 끼의 혈당 반응까지 달라진다는 뜻이에요. 즉 아침을 안정적으로 먹으면 점심 저녁까지도 혈당이 덜 오르고 지방 연소 모드가 오래 유지된다는 거죠. 아침에 혈당이 한 번이라도 확 튀어오르면 몸은 그걸 기억하고 하루 종일 인슐린을 계속 분비하려는 패턴으로 가요. 이 상태에서는 아무리 점심 저녁을 잘 먹어도 몸이 지방을 쓰지 못하고 저장 모드에 머물게 됩니다. 반대로 아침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오래 유지가 되면은요, 그 다음 끼에서도 인슐린 분비가 줄어들고요, 몸은 어 지방 써도 되겠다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세컨 밀 효과의 핵심입니다. 그럼 아침을 어떻게 먹어야 이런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핵심은 단백질과 좋은 지방을 포함한 아침 식사를 하는 거예요. 빵이나 시리얼처럼 정제 탄수화물로 시작을 하면은요, 혈당이 로켓처럼 튀어 올랐다가 확 내려가거든요. 반면에 단백질과 지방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그리고 식이섬유가 줄 수 없는 포만감도 느껴지고요. 저는 그래서 아침에 꼭 삶은 달걀 두 개에다가 아몬드 한 줌 또는 그릭 요거트에 견과류 한 컵을 먹거든요. 이렇게 바꾼 뒤로 오전 내내 허기가 거의 없고요. 점심때 폭식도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한 에너지가 몸 안에 도는 느낌이라서요, 수술을 많이 한 날도 그렇게 피곤하지 않더라고요. 세 번째 방법은 식사 후에 십 분만 걷는 거예요. 아, 나는 살이 찌는 체질이다 하는 분들 중에 저녁 먹고 나면 피곤해서 그냥 바로 눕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그런데 이게 정말 나쁜 습관이에요. 식사 직후 혈당이 막 올라가는 그 시점에 가만히 있으면은요, 그 혈당은 고스란히 지방으로 저장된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앞서 체지방을 쓰려면 혈당과 글리코겐부터 비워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식사 직후가 바로 이 두 개의 에너지를 소모할 절호의 타이밍이에요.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은요, 식후 이십 분 산책만 해도 혈당이 이십에서 삼십 정도 떨어지고 빨리 걷기나 계단 오르기를 하면은요, 사십에서 육십까지도 떨어진다고 해요. 그 이유는 근육은 움직이는 순간 인슐린의 도움 없이도 혈당을 에너지로 썼기 때문인데, 이 덕분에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지 않고 인슐린 분비가 줄어서 지방으로 저장되는 양도 줄어들게 되는 거죠. 동시에 걷는 동안에 허벅지랑 엉덩이 근육에 저장된 글리코겐까지 써버리니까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체지방을 태워서 에너지로 쓰게 됩니다. 지방을 태우는 모드로 전환이 되는 거죠. 네 번째 방법은요, 천천히 먹기입니다. 살이 잘 찌는 분들 식습관을 잘 살펴보면은 많이 먹고 또 계속 먹는 것도 있지만 음식을 엄청 빨리 드세요. 음식 막 마신다고 하잖아요. 음식을 빨리 먹으면요, 음식이 한꺼번에 위로 들어가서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그러면 췌장에서 인슐린이 확 분비가 돼요. 그 순간은 몸은 에너지가 넘친다라고 판단을 하고 그 여분을 곧바로 지방으로 저장을 하기 시작을 해요. 반대로 천천히 먹으면은요, 음식이 조금씩 소화가 되면서 혈당이 완만하게 오르기 때문에 인슐린 분비도 덜 되고 몸은 지방을 태우는 모드를 유지를 하게 될 수 있어요. 무엇보다도 포만감은 식사를 시작하자마자 느껴지지 않아요. 보통 식후에 이십 분쯤 지나서 위에서 소화가 시작하면서 우리 몸의 지방세포에서 렙틴이라는 포만감 호르몬이 분비되거든요. 이 렙틴이 뇌에다가 이제 다 먹었어, 배불러 이런 신호를 보내주는 거예요. 그런데 밥을 오 분, 십 분 만에 후다닥 먹어버리면 그 신호가 오기도 전에 이미 과식이 돼버리는 거죠. 배부른 걸 못 느껴요. 그래서 빨리 먹는 습관이 있는 분들은요, 항상 배가 덜 찬 느낌이에요. 식사 후에도 뭔가 계속 먹고 싶은 느낌, 가짜 식욕이라는 게 생기게 돼요. 이럴 때는 천천히 먹는 연습이 정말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입 먹을 때마다 식감, 향, 온도를 느끼면서 꼭꼭 씹고 삼킨 다음에 그 다음에 한 입 먹는 식으로 연습을 했어요. 그리고 씹는 횟수 자체를 늘려봤어요. 이렇게 하니까 실제로 맛도 더 잘 느낄 수 있고요. 식사 중에 포만감이 서서히 느껴져서 좋더라고요. 아주 간단하지만 정말 강력한 방법이에요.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은요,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칠 분 만에 먹은 사람보다 이십오 분 동안 천천히 먹은 사람의 혈당 상승폭이 사십 퍼센트나 낮았고요. 인슐린 분비도 훨씬 더 안정적이었다고 해요. 결국 먹는 속도만 늦춰도 지방이 타기 쉽다는 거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꿀잠 자기예요. 혹시 새벽까지 막 드라마 보고 술 마시고 늦게 자고 그 다음날 어땠는지 기억하세요? 유독 배고파요. 진짜 눈 뜰 때부터 배고파요. 자극적이고 기름진 음식이 엄청 당기거든요. 이런 증상은요, 짧은 수면 시간 혹은 좋지 못한 수면의 질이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려서 나타나는 거예요. 배고픔을 느끼는 호르몬인 그렐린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되고요.
포만감을 느끼는 호르몬인 렙틴은 뚝 떨어지게 돼요. 실제로 수면 시간이 일곱, 여덟 시간인 사람과 다섯 시간 이하인 사람을 비교를 해봤더니 다섯 시간 이하로 잔 사람이 과자, 빵 같은 고탄수화물 간식을 찾는 비율이 훨씬 더 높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게다가 잠을 잘 자야 성장 호르몬이 제대로 나옵니다. 이 성장 호르몬은 단순히 키 크게 하는 호르몬이 아니라 몸의 지방을 에너지로 태우고 근육을 회복시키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살을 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즉 수면 중에 성장 호르몬이 충분히 분비돼야 근육이 회복도 하고 지방도 태우니까 결국은 꿀잠을 자는 그 시간이 살이 빠지는 시간이기도 한 거죠. 그러니까 오늘 밤부터는 열한 시 전에는 스마트폰 끄시고 침대에 눕는 거를 목표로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 영상에서 제가 출산 후 십 킬로그램을 감량을 하고 요요 없이 유지할 수 있었던 단 하나의 규칙, 체질 바꾸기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지방을 저장하는 체질에서 지방을 태우는 체질로 전환하기 위해서 다섯 가지 방법 뭐였죠? 식사할 때는 야채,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먹고요. 아침을 잘 알고 먹어야 세컨 미ල් 효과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식후에는 가볍게라도 움직이고 천천히 먹기와 꿀잠 자기까지. 이렇게 정리하니까 쉽고 간단하죠? 이 쉬운 방법들만 꾸준히 해줘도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체지방을 저장하려는 게 아니라 바로 체지방을 태우는 몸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주변에 무리하게 굶고 운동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살이 빠지지 않는 친구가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Love yourself, love your body. 오늘도 당당하게 바이!